뉴스타 부동산의 창립 30주년. 그 신화 창조 배경에는 남문기 회장의 긍정적 마인드, 성공을 향한 믿음의 확신이 구심점으로 작용했다.
지금 사실 30년이잖아요. 그죠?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많이 변했죠. 첫째, 집값도 변했고 사람도 변했고 한국 사람도 사실 많이 늘어났고, 그러면서 미국 경제도 더 성장했고, 그래서 격세지감이라고 표현하나, 지금 30년째 지난 지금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너무 좋았다는 거, 직업적으로 좋았다는 거, 돈 버는 거 좋았다는 거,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내 스스로 성공적인 삶을 살아왔다 이 생각 드네요.
그랬다. 스스로의 삶이 값졌기에 그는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남달랐다. 함께 성공하고 같이 잘 살자는 신념을 일찌감치 품게 되었고, 그런 배경으로 해외 동포들의 권익 신장에 앞장서는 일을 몸소 실천했다. 그에게는 조국 사랑, 30년째 완성시키고픈 현재 진행형의 숙제다.
30주년이란 의미는 작년의 의미로서 좀 이렇게 타운에 좀 많이 이렇게 베풀 수 있고 멘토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하고,
대학 진학을 꿈꿀 수 없었던 환경에서 어렵사리 진학했던 자신의 과거. 그 간절함을 잘 알기에 후학 양성을 통한 미래 설계는 어쩌면 그에게 운명처럼 다가왔다. 인생의 멘토, 그 존재의 소중함을 몸소 체험했기에 장학재단의 설립은 그렇게 일찌감치 예고되고 있었다.
해병대를 지원한 게 결국은 등록금이 없어서 지원했고, 제대하고 나온다 해서 그 환경이 더 좋아지지는 않고, 그래서 결국은 또 등록금 때문에 고생을 했고, 그러면서 장학금을 받아야 되겠다 생각도 해서 공부도 좀 열심히 했고, 그러면서 제가 사실 고시 공부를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또 거기 여의치가 않잖아. 그래서 결국은 학생회로 가서 학생회로 이제 장학금을 받고 졸업을 했는데, 그 장학금을 받음으로 인해서 아마 장학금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 사실은. 어떤 길 가다가 자기 집 찾는다 그래서 우리 집에 데리고 와서 한 달씩 6개월씩 살다가 간 학생들도 내가 볼 때 7명, 8명은 되는 것 같아요.
자신을 닮은 고학생들을 보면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천성.
결국 혼자가 아닌 함께 나누는 뉴스타 장학재단 탄생의 배경이 됐다. 어느덧 18회를 맞은 감회. 언젠간 이들 중 미국의 대통령이 나오길 희망하는 그의 꿈은 불가능이 아닌 목표점이 된다.
나중에 또 그 아이들이 커서 10명을 주고 그 10명이 또 10명씩 주면 100명이 되고 100명이 또 10명 주면 1000명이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장학금 받았다는 그 자체가 이미 용기고 희망이고 꿈입니다. 그래서 그 애들이 자라나서 미국 정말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본을 보이고자 끊임없는 학구열로 지난해에는 네 번째 박사학위인 철학박사학위를 취득했다. 사람을 사랑하는 웅대한 비전을 널리 선포하기 위함이었다.
저는 82년도에 미국을 왔고 그 유명한 300달러입니다. 300달러 들고 왔고 그리고 한국에서 대학원을 졸업하고 왔었습니다.
이렇듯 뉴스타 부동산 그룹의 30년 성공 신화에는 무슨 일이든 최고로 해내겠다는 1인자 남문기 회장의 철학을 빼놓을 수 없었다. 은행원이라는 안정된 직장을 뒤로한 채 단돈 300달러를 들고 태평양을 건너온 남 회장. 청소를 할 때에도 청소만큼은 그 누구도 나를 따를 자가 없었다고 말할 수 있었던 자신감. 처음 가든그로브를 거점으로 부동산업에 뛰어들어 LA로 확장해 17년 만에 연매출 30억 달러를 기록하는 등 미주 한인사회 최대 부동산 그룹을 이끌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타고난 부지런함, 절약정신, 배려, 그리고 열정이 핵심 키워드였다.
그 가든그로브 아파트 제가 처음 들어가려고 보니까는 400불이었어요. 그래서 300불이니까는 다른 데 세 들어가면은, 그래서 제가 230불 주고 세를 들어갔었어요. 그게 터스틴이고, 그러면서 그 해에 제가 이사를 한국에서 오는 것부터 시작해갖고 9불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청소로 들어가고,
요즘도 남 회장은 책상 정돈 등 청소를 스스로 도맡는다. 잘하는 일에 대한 책임감을 몸소 실천하기 위함이다.
예를 들면 은행에 다니다 와가지고 대학원 졸업한 경영학 석사로서의 남문기가 아니고, 단지 나는 청소부로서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는 청소 잘해야 된다는 것뿐이고, 내 청소를 잘해야 내 보수가 좋아해야 결국은 회사가 발전하는 거고 내 월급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열심. 그 열심은 바로 오늘의 남문기 회장을 있게 했고 뉴스타 부동산이 탄생하게 되는 배경이 되었다.
그렇게 부인 제니남 사장과 함께 알뜰한 삶을 살아가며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고 부동산업에 뛰어들게 된다. 그것은 해병대 정신을 담은 마치 혼과 같았다.
87년도 12월 16일 날 부동산을 시작했고, 그러면서 그해 해병 전후에 제가 사무총장을 맡고, 사무총장이라는 건 막 연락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액티브 해야 되고, 연락을 많이 하다 보니까는 사람을 많이 알고, 그러면서 거기에 우리 손님하고 직접 연결되는 게 해병대 선후배들이잖아요.
그렇게 출발한 뉴스타 부동산은 올해로 30살이 되었다. 이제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다. 전미주와 캐나다, 한국 등 50여 개 지사망을 갖추고 있으며 그 임직원 수만 2천여 명에 달하고 있다. 단단한 네트워킹을 토대로 10년 이상 근속 직원 수만 해도 200여 명인 것을 감안하면 그 탄탄한 조직력을 쉽게 엿볼 수가 있다. 그룹 산하에는 어느덧 에스크로 컴퍼니, 광고 기획사, 웹 컨설팅 회사, 투자그룹, 부동산 관리회사, 부동산 학교, 그리고 뉴스타 장학재단을 두고 있다.
Did it my way. Regrets
어쩌면 그가 언제나 노래하듯 이야기하는 21세기 광개토 대왕. 한국인들이 세계 무대의 땅과 건물을 사고 팔아야 하는 일. 특히 한국인이 정착하기 쉬운 미국 땅에 한국인 1,000만 명을 정착시키겠다는 꿈. 꿈꾸는 자가 누릴 수 있는 희망이다. 남 회장은 그 씨앗을 30년 전에 뿌렸고 이제 그 열매를 맺는 일에 점차 다가서고 있다. 바로 지금 모든 임직원과 함께 그 일을 해나가고 있다. 2002년 간경화로 시한부 선고를 받았을 때도 위기를 기회로 삼았다.
그래서 그 컴퓨터를 배워서 SNS가 제가 트위터가 팔로워가 11만 8천 명이세요.
무슨 간경화 환자가 누워가지고 그 컴퓨터를 배우고 참.
페이스북에 한 5천 명 되고요. 그 다음 제가 가지고 있는 이메일 주소가 한 3만 5천 명 정도 되고.
아유.
그래서 제가 이 카카오톡이나 카카오 스토리를 아주 잘 해요.
예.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젊은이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싶으셔서라면서요.
맞습니다.
끝으로 그 말씀 좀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온도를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을 해주냐.
예.
그래서일까? 그는 멘토로서 많은 후배들에게 성공한 사람의 인생을 벤치마킹하라는 조언을 아끼지 않는다.
자신을 거울 삼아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진심을 담아서다.
옛날에 상공회의소 총회장 하신 분이 자기 얘기를 막 하면서 남회장도 실패했겠지만 이래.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회장님 제 실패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 아, 왜 실패한 적이 없어? 그러면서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런데 실패를 실패로 인정해야 실패지, 실패를 실패로 인정 안 하면 결국은 실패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세요. 그거는 가다 보니까 안 돼가지고 길을 바꾸는 터닝 포인트지, 그걸 가지고 실패로 인정하는 건 아니다 이 말이죠.
뉴스타 부동산의 30년, 꿈을 꾸며 자기 길을 고집해 걸어온 한 남자의 집념이 일궈낸 살아있는 역사다.
지금 죽을지라도 진짜 열심히 일하다가 죽고 싶거든요. 한 해를 더 산다, 두 해를 더 산다, 살다가 죽는 거는 거의 똑같은 테두리잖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전체적으로 이야기할 때 정말 열심히 살고 부지런하게 살고 남을 위해서 살고.
It was my way.